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의 미션 X파일. 오늘은 사랑이 충만하고 전도의 열정이 넘치는 교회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어? 아니, 장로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 목사님. 예.
아니, 장로님, 한인수 장로님, 여러분 잘 아시죠?
예, 잘 오셨어.
아, 오늘 여기 집회 오시는군요.
아니, 집회가 아니라 시흥시에서 제일 좋은 게 우리 교회 좋은 게 신천감리교회 장로입니다.
네. 네. 아, 아니, 신천감리교회 장로님이셔서요?
예, 예.
우와. 그래서 지금 오시는 길에 이렇게 만나다니. 아니, 신천감리교회는 그러면 언제부터 다니셨어요? 음.
뭐 그러니까 시흥시가 제이의 고향이니까 유년주일학교.
네. 오, 그랬어요.
음.
그러면 역사가 오래된 교회군요.
그러면 올해 팔십칠 년째죠.
이야, 그렇군요. 그러면 유년주일부터 이곳에서 장로님 되기까지, 야, 이렇게 유명한 탤런트 한인수 장로님이 신앙생활을 잘 하시는 신천감리교회, 여러분 기대되시죠?
예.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음.
장로님 보시기에. 네.
뭐 우리 시흥시 교회는 뭐 우리 시흥시의 제일 역사가 깊은 교회라고 뭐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상당히 역사가 있고 또 사랑과 은혜와 또 기쁨 감사가 차고 넘치는 복된 교회, 또 말씀을 듣고 싶으면은 어, 해결되지 못한 모든 문제점들, 뭐 가정의 어려운 모든 문제들, 뭐 그 외에 나가서 모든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은 우리 최승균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한번 들으면은 모든 문제가 다 해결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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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장로님 워낙 또 집회 바쁘신데 <laughs> 오늘은 본교회를 이렇게 소개해 주시려고 이쪽에 아 예배 드리러 오시는군요.
예배, 예배들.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럼 같이 가서 예배 드리도록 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반갑습니다. 예.
아유, 우리 장로님.
어, 우리 목사님은 전도를 실천하시는 목사님이세요. 어, 구원받은 성도라면 누구나 전도를 하셔야 된다고 강력하게 말씀을 하시고요. 일 년 내내 각 가정을 심방하시면서 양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양들의 소리를 가지고 품고 중보 기도하시는 능력 있는 우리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목사님의 말씀과 예배와 기도는 사랑이십니다.
우리 목사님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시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실 때마다 어, 마음에 부정적인 마음을 갖지 말고 예수님처럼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또 마-, 모든 사람을 잘 섬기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우리 교회는 동아리 활동이 활발한 교회입니다. 야구, 축구, 댄스, 족구, 심지어는 섹스까지 어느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기도의 줄이 끊어지지 않는 교회입니다. 매일 중보기도실에서 교우들이 릴레이로 기도의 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도하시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지 저희 교회로 오시기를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교회는 선교에 열심을 다하는 교회입니다. 국내 선교는 물론이고 해외 열네 국의 교회를 세워 선교 거점을 삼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크게 쓰임받기를 꿈꾸는 교회입니다. 신천교회 화이팅!
네, 저희 교회는 지역사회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돕는 일에 힘쓰는 교회입니다. 어, 노인대학 그리고 푸드뱅크를 통해서 노, 지역의 어르신들을 섬기고 있고요. 그리고 사랑의 쌀, 또 김장 나눔을 통해서 또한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돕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선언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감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우리 거룩한 자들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네, 신천감리교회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죠? 에, 우리 담임 목사님이신 최승균 목사님을 아, 직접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저희를 교회를 이렇게 찾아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네. 아, 예. 어, 우리 교회가 어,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걸로 아는데요.
네, 이 시흥시에는 어, 복음을 들어와서 그래도 어, 세 번째로 역사가 깊은 저희 교회는 팔십칠 년 된 교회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우리 신천감리교회는 역사가 긴 만큼 또 어르신들도 많고 또 중년층도 많고 어린이들도 이렇게 많고 참 은혜로운 그런 교회군요. 네.
네, 어, 참 아름답게 봐주셨는데 역시 역사 있는 교회는 저희 어른들이 많은 교회입니다.
네. 네.
근데 요즘에 이제 저희 교회도 어, 젊은 층들을 또 교회 학교의 장래 부흥을 위해서 많은 관심 또 기도로 준비하면서 미래에 건강한 교회를 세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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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중에 어, 동아리 활동을 또 문화 활동으로 특별히 어, 교회의 문턱을 낮춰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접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예, 동아리 중에 색소폰 동아리, 그다음에 라임 댄스, 예, 목사님도 잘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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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와, 또, 네. <laughs> 저는 잘 못하지만 우리 여성교회원들이 아주 뭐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음, 네, 네,
네. 우리 또 성도 중에 어, 리포터가 어, 아주 유능한 리포터가 의해서 직접 탐방을 해봤습니다.
네, 네, 네.
네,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일일 리포터를 맡은 신혜정 집사입니다. 신천감리교회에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댄스 동아리와 색소폰 동아리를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가시죠.
크로스! 크로스 사이드 보고! 아이고, 네, 돌고! 크로스 사이드 백! 앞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음악 소리가 너무 신나서 제가 왔거든요.
네, 나인댄스입니다. 나인댄스는 음악을 틀어놓고 여럿이 줄을 맞춰가면서 또 방향을 바꿔가면서 스텝을 밟는 것이 나인댄스라고 합니다.
네, 정말 신나는 춤이네요. 이 중에 체중 감량에 성공하신 분이 있다는데요. 어떤 분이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체중 감량에 성공하셨어요?
아, 저희가 일 년 동안 운동을 했거든요. 근데 무려 오 킬로그램나 저희가 체중 감량을 해서 몸도 가벼워지고 그리고 몸도 튼튼해져서 너무너무 행복하답니다. 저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등록했으면 좋겠습니다.
와, 너무 좋아요. 저도 좀 이렇게 안 될까요?
네, 오세요, 오세요.
어, 저도 네, 몸치인데 괜찮을까요?
환영입니다. 아, 괜찮습니다.
진짜요?
네, 저는 더 몸치였답니다.
아, 정말요?
네.
그러면 일단 은혜만 있으면 되나요?
그렇죠, 그렇죠. 열정 있으면 더 좋습니다.
네. 와, 이렇게 은혜로 모이고 함께 모여서 다이어트까지 한다고 하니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 촬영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 안에서는 색소폰 동아리가 한창 연습 중인데요. 와, 소리가 정말 웅장하고 너무 멋집니다. 우리 다 같이 들어가서 만나볼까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색소폰 동아리 맞나요?
예.
네, 아, 여기 홍일점인 권사님 계시는데 우리 잠깐 인터뷰 좀 할까요?
아, 예, 예.
<laughs> 네, 색소폰 동아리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저희 색소폰 동아리는요, 아, 한 십여 명의 아마추어 어, 연주자들이 모여서 어, 매주 일요일 오후 예배 후에 이곳에 모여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어, 중급 이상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 지금 갓 배우는 초보자분들도 계십니다. 어, 악기, 취미로 악기 하나씩 이렇게 배우는 것이 어, 우리 삶을 어, 활기차고 어, 풍요롭게 하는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너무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연주를 제일 잘하시는 분이 누구신가요?
예.
하나, 둘, 셋! 와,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천국의 나팔 소리 같았습니다. 연주하신 지는 몇 년이나 되셨나요?
아, 한 오 년 됐습니다.
와, 정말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 동아리에 비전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단원들이 찬양으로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네, 아멘입니다. 그러면 색소폰을 배우고 싶은 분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 예. 그것은 어, 배우고 싶은 찬양에 열정만 있으면 됩니다. 그 전부 무료입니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도 한번 도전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 촬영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아, 저렇게 연습을 열심히 하는군요.
아니 뭐 주일 끝나면, 주일 예배 끝나면 뭐 자기들 자율적으로 모여서 아주 열심히 취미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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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우리 교회가 또 날로 날로 성장하면서 어, 올해는 또 큰 계획이 잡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 팔십칠 년 된 교회였고 또 지역사회로 보면 지역이 새롭게 이렇게 개발하게 되면서 저희 교회가 어, 교육관이 또 홀려지고 또 저희 교회의 주변에 어, 새롭게 변화됨에 따라 가지고 저희 교회가 또 새롭게 교육관 건축하는 계획을 가졌지만 그래도 우리 장로님 온 교우가 아, 교육관보다는 좀 새롭게 세상과 함께 갈 수 있는 교회 모습으로 새로운 계획을 가지고 어, 새성전 건축 어, 비전을 갖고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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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오, 네. 이야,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야, 멋지네요.
네. 음.
네. 어, 성도님들이 굉장히 밝고 또 은혜 가운데 뭐 마음껏 또 고백도 잘하시고요.
네. 네.
어, 그래서 제가 직접 예, 몇 분의 성도님들을 모아서 어, 미고사축이라는 그런 시간을 함께 나눴는데 한번 보실까요?
네. 네. 네.
신천감리교회 미고사축 시간입니다. 우와! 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미안한 일, 또 고마운 일, 또 사랑스러운 일, 또 축복할 일들 많은데, 네, 오늘은 진솔하게, 그래서 진솔한 분들만 모셨어요.
네.
맞습니까?
네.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자, 우리 장로님은 뭐 하실 일이 많은 것 같아요. 벌써 등
아, 예.
네.
치가 뭐 몇 몫을 하실 것 같아요.
예.
무슨 일 하십니까? 네.
아, 저는 어, 필그림 중창단, 남성 중창단 단장으로 또 섬기고 있고, 에, 우리 교회 청남선교회 회장입니다.
네네. 우와. 네. 우와, 박수. 네. 아, 다음에 누가 어떤 고백이 있을까요?
아, 예. 저는 그 청년들한테 조금 미안함과 고마움이 조금 있는데요.
어, 뭐가 미안해요.
아, 사실 이제 제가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 청년 회장을 이제로 섬기게 되었어요. 그전에는 한 번도 이런 임원의 자리에 있어 본 적이 없었는데, 그 이전에 이제 저희 친구들이 이제 많이 임원들로 섬겨줬을 때 제가 이제 사회생활하면서 바쁘다는 핑계로 많이 못 도와주고, 네, 그리고 많이 이렇게 막 발 빼고 막 그랬던 기억들이 있거든요.
네. 음. 네. 음. <laughs> 어. 네. 근데 직접 회장을 해보니까, 어, 어,
근데 네, 막상 제가 이 자리에 서보니까 그 겉으로 보이는 것과 다르게 그 뒤에서 너무 해야 될 일이 많다는 거를 깨닫고, 아, 참 이 전에 있던 임원들도 나처럼 많이 고생을 했겠구나, 이런 약간 미안한 감정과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항상 웃음으로 기쁨으로 이렇게 대해줬던 우리 청년들한테 너무 고마운 감정이 복합적으로.
그렇게. 그래요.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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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웃음이, 그 웃음이 웃음이 아니었어.
아, <laughs> 그랬, 그랬었나요?
<laughs> 그래. 네.
아, 아, 하나님의 일은 맡아보면서 또 이렇게 직접 경험한 그런 감동을 이야기했어요.
네.
옆에 분은 누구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천감리교회 여성교회 평단원이고요.
네. 네.
음, 특별한 직책은 없지만 블레싱 오케스트라에서 플루트로 봉사하고 있는 민은진입니다.
네. 어. 어유, 풀 봉사가 뭐 평범한 게 아니잖아, 그죠?
아유, 아닙니다. 아유.
이야. 네, 오늘 누구에게 어떤 고백이?
어, 신천교회에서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한 분들, 뭐 얘기하자면 솔직히 한 가지만 얘기하면 목사님 너무 섭섭한 것 같아요.
네.
밤을 새도 모자란 교회인 것 같아요, 저희 교회는.
음, 그렇군요.
예.
네.
하지만 오늘 특별히 저는 신천교회에 계신 장로님들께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제가 어, 보긴 이렇지만 나름 좀 수줍어서 그동안 말씀을 못 드렸는데, 어떻게 보면 제가 여기에 시집을 왔고 이 교회에서 정착할 수 있었던 거는 저희 어머니 아버님도 너무 좋으시지만 또 옆에서 장로님들이 많이 예뻐해 주시고 또 이렇게 후원해 주신 게 아닌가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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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 교회는 일단 딱 제가 주차를 하고 주차장에 오면 주차장에서 장로님 먼저 뛰어오세요.
아. 음. 음.
그래서 저한테 반갑게 악수를 하시고 어깨를 두드리시면서 어서 오라고 반겨주세요.
아, 제일 먼저. 네. 어. 오.
그리고 이제 일 층으로 돌아가면 또 거기 계신 장로님들이 또 반겨주시고, 이 층에 가서 이제 봉사실로 가면은 또 장로님들이 들어오시면서 수시로 필요한 게 없느냐, 불편하진 않느냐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아, 계속. 음. 네. 음. 음. 네. 네. 아, 그게 늘 그냥 감사하군요.
예, 마치 그 어릴 때 외갓집 가면 외할아버지가 아낌없는 사랑으로 맞아주시는 느낌이에요.
예. 음. 음.
예, 예, 예.
손주, 손자 맞이한. 어.
그래서 정말 가슴이 찡하고 너무 감사드리는데 한 번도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못 드렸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쑥스럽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장로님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어. 그래요.
네.
어. 아, 많은 성도님들 지금 한 만여 명 되시죠?
네.
<laughs> 그 중에 대표, 네, 대, 될 겁니다.
예, 앞으로 될 겁니다. 예, 예.
어, 대표적인 아, 성도님들 몇 분만 모셔서 들어봤는데 정말 아름다운 그런 고백이었고, 어, 또 권면도 있었고, 에, 이 모두가 사랑으로 다 고백하는 거니까, 에, 모든 분들이 또, 어, 이 감동의 시간을 나눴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어, 저분들이 미고사축을 통해서, 어, 서로 교우들끼리 이렇게 마음껏 고백을 하는데 참 은혜가 넘치는 교회라는 게, 아, 소그룹이지만 직접 이렇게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네.
우리 오후 예배 시간이, 어, 요즘 많이 쇠퇴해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인데 우리 신천감리교회는 오후 시간도 꽉 찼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직접, 네, 공개 방송으로 오후 시간을 함께 나눴는데 이때 완전히 축제였습니다.
네. 네.
예, 여러분 기대하시고 오후 축제 시간을 함께 보시지.
음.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네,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뜨겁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야, 다른 곳과 달리 또 손을 높이 들면서 이렇게 환영을 해 주시다니요. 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 찬양이 뜨거운 교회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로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더군다나 어린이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귀한 사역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증표인 줄 믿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의 축복의 증표들 엔젤스 합창단을 소개합니다. 박수! 네. 아멘. 그 성호를 자랑하라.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쁘십니까? 감사하십니까? 우리 어린이들 너무너무 잘했죠. 다시 한번 박수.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네. 신천감리교회는 이렇게 어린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아주 어, 균형이 잘 잡힌 든든한 교회로 아, 엄청난 부흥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르신들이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순서인데요. 하늘춤 오십 팀이 준비했습니다. 아름다운 모습들인데 박수로 환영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오늘 다윗처럼 미리암처럼 아름답게 찬양 드린 우리 하늘충 워십팀, 야, 너무 멋졌어요. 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처럼 어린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찬양이 뜨거운 우리 신천감리교회는 또 간증자가 많습니다. 아멘. 예, 뭐 어떤 분을 만나도 다 뜨거운 은혜의 간증이 있는데요. 그분들 중에 몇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공은영 집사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지요. 박수 주세요.
사십한 살에 동갑내기 남편을 만나서 이천십이 년 가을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제 결혼을 하고 난 저의 바람은 엄마 되기였습니다. 결혼을 하면 당연히 아기는 생기는 거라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기다렸는데 이 또한 저희 맘과는 달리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도 아기 소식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방문을 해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해보게 되었고, 아, 시술을 하는 과정에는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다 견딜 수 있었는데, 시술을 하고 나서 기다림의 이 주를 보내고 임신이 아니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상실감은 정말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저희가 아기를 갖는 것이고, 주시지 않으면 그냥 우리 즐겁게 지금처럼 살자라며 아기를 갖기 위해 쉬었던 일도 다시 시작하고 일상으로 돌아가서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여가 지난 올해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 때 전광판에 쓰여졌던 당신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습니다라는 문구가 계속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매일 새벽 기도하는 제게 큰 힘이 되어주었고요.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믿음으로 주님께 내려놓았을 때 우리 가정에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려고 할 때는 안 됐는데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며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귀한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평소 병원에 갈 일이 없을 정도로 건강했던 남편이기에 더욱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동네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사진을 찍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빨리 큰 병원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한쪽 폐가 완전히 하얗게 되었으니 빨리 가서 치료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급하게 신천 세브란스 병원 응급실로 갔습니다. 밤새 열이 사십 도 가까이 올라갔고 여러 개의 링거를 맞으며 불안한 마음에 병실이 나기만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폐렴 진단을 받았는데 농염이 가득 차 있고 여의치 않으면 폐 일부를 잘라내야 한다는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본래 저희 남편은 교회에 나오지 않았는데 병원에 있는 기간에, 기간에 링거를 달고 주일 예배를 꼬박꼬박 드렸습니다. 그리고 기도실에 가서 기도하는 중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라는 음성이 제 마음 가운데 들려왔습니다. 지금은 남편이 완치되어 교회에 등록하였고 주일 예배를 잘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신천감리교회는 뭐 허다한 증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할렐루야. 네, 이쯤에서 예, 간증은 아, 접고요. 아, 하나님을 찬양하는 뜨거운 또 멋진 중창단이 있습니다. 어, 외부 활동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름이 너무나 익숙한 그런 중창단인데요. 예, 필그림 중창단입니다. 멋쟁이들 나와주세요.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찬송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신천감리교회 모든 사역을 보면서 너무나 많은 감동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최승권 담임 목사님과 우리 성도 여러분이 행하는 모든 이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또 하나님을 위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는 교회인 것을 느끼게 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미션 X파일, 오늘의 미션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감사님, 교회 자랑 하나 좀 한번 찍어보실까요? 일로 오세요.
우리 신천교회가 진정으로 어, 사랑과 어, 은혜가 넘치는 교회입니다.
엔젤스 소년소녀 합창단입니다. 아, 연예 활동과 지방의 활동에서 아주 훌륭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해외 선교사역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교육자가 되겠습니다. 신촌교회 화이팅!